안녕하세요. 메뉴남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육일 현재 시각은 오전 아홉 시 육 분입니다. 자, 목요일인데요. 음, 또 오늘도 어떤 기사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치면 가죠. 어, 김건희 씨 얘기는 계속되고 있고, 국민의힘 쪽에서도 그 처음에는 무조건 좀 실드를 치려고 했죠. 음, 방어를 하다가 어, 사과할 건 사과하고 넘어가야 한다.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내로남불 때문에 결국은 어, 지지율이 하락했듯이 이번에 어, 우리도 내로남불을 하게 되면 결국은 대선에서 패배할 것이다. 이언주 의원까지도 가세를 했군요. 그죠? 자, 민주당 쪽에서는 연일 공세를 계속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김건희 씨, 어, 윤석열 후보랑 결혼 이후에 안양대에도 허위 경력을 제출을 했고, 자, 이게 보면, 어, 쭉 이제 김건희 씨 얘기 어제 계속 나왔고, 더 사실 중요했던 거는 윤석열 후보의 반응이었어요. 근데 어제 오전까지만, 오후까지만 하더라도 제대로 된 사과를 하지 않았죠. 사과라기보다는 그냥 뭐, 어, 남의 일 얘기하듯이 또는 김건희 씨를 그냥 감싸는 듯한, 김건희 씨한테 뭐 말을 들었겠죠. 음, 거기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어, 부인의 얘기 입장에서만 기자들한테 심지어는 언성을 높이기까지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대통령이다, 윤석열 후보가 지금 대통령이 됐고 김건희 씨가 영부인이 됐다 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김건희 씨가 그간에 지금 해온 모습을 보면 굉장히 개인의 이익, 자신의 이익과 욕망 이런 것들이 좀 많으신 분 같은. 근데 어떤 목표 달, 목적 달성을 위해서 수단을 어, 어떤 수단을 사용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해오고 있었던 분인 것 같죠. 지금 보시면. 자, 이분이 영부인이 됐다. 설사 그 김건희 씨가 그 조심한다고 하더라도 권력의 중심에 있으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흔들 거예요. 이때 과연 김건희 씨가 그냥 넘어갈 수 있겠느냐. 그죠? 그걸 다 뿌리치고 갈 수 있겠느냐. 또 만약에 김건희 씨가 어떤 문제를 일으켰을 때 윤석열 후보는 공정하게 그것을 처단할 수 있겠느냐.
사실 국민들이 가장 걱정하는 건 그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걸 뭐, 어? 부인의 일이고 결혼 전의 일이고 지금 그런 얘기를 따지고 있는 게 좀 우습죠. 그죠? 윤석열 씨가 어제 오후까지는 난리를 치다가 저녁에 김건희 씨가 뭐 사과할 의향이 있다라는 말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윤석열 씨도 마, 말이 바뀌었어요. 송구한 마음, 어? 뭐 이러면서 뭐 사과는 할 건 해야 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수그러들었죠. 그러니까 지금 와이프 따라간단 말이죠. 이게 저는 오히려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대통령이 윤석열 후보가 되고 영부인이 됐을 때 이게 지금 제대로 된 나라가 되겠느냐. 어, 저는 어, 사실 뭐 제가 어떤 특정한 뭐 정당을 지지하거나 어, 예전엔 그랬는데 지금 살아오면서 보면 최근에는 머리와 마음이 따로 노는, 나름 뭐 저는 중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어제 이번에 이제 김건희 씨의 어떤 사건을 대처하는 윤석열 후보의 모습을 보고 그 전까지는 뭐 대통령 어쨌든 대한민국이라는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어, 누가 대통령이 돼도 상관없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되는 것 굉장히 싫어지는 어제 하루였습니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다 오, 모두가 김건희 씨 얘기죠. <laughs> 이게 안 줄어드는 거예요. 계속 당분간 김건희 씨가 나와갖고 사과를 해도 이게 끝날 문제가 아니죠. 검증이 돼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해서 일주일 내내 김건희 씨 얘기만 하니까 저도 지겹네요. 밝혀줘야 말이죠. 경제면 가겠습니다. 어제 뭐 실트론 기사들 읽어보셨나요? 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회사가 지분을 취득해야 되는데 개인이 취득했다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어, 나스닥과 비트코인 강세 전환, 예, 연방준비위원회에서 뭐 금리 인상 예고를 했는데 이걸 긍정적으로 평가하면서 올랐다? 악재가 해소됐다. 그죠? 이제 주식시장이나 이런 데서는 어, 금리가 인상된다고 하는 것이 악재라고 하면 막 떨어지죠. 근데 딱 금리 인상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해버리면 <laughs> 그게 해소가 돼버립니다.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것 때문에 당황하시죠. 아, 이제 막 소식이 나왔는데 왜 또 그럼 떨어져야 되는데 왜 올라가지? 이러시는 분들이 있죠. 어, 뭐가 이렇게 발표가 나면요, 이미 끝난 거예요. 해소가 된 겁니다. 악재든 호재든. 참고하시고요.
어쨌든 금리는 올라가는군요. 자, 그 다음 분양가, 서울시 아파트 분양 원가를 처음 공개하겠다. 오세훈 시장이 공약을 했던 모양이죠. 음. 분양 원가를 공개를 하는데 뭐 평당 천백오십만 원, 땅값 때문에 그런가 이렇게 비싸요, 원가가. 부풀려질 가능성도 제가 봤을 땐 충분히 있습니다. 자, 부메랑된 일상회복, 음식 숙박 고용 되레 뚝. 참 이게 아, 오늘 굉장히 중요한 발표가 나올 것 같죠? 다시 거리두기 어, 단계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발표가 그렇게 날 것 같고, 우리 이제 어쨌든 이 소상공인들 저를 포함해서 어쩌나요? 음, 또 힘든 겨울을 맞이하겠네요. 어, 보상을 선보상을 하겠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만 언제 추경하고 언제 보상받습니까? 그죠? 자, 사회면이요. 음. 다 그래요. 지금 이거는 변명의 여지가 없는 거기 때문에 빨리 사, 납작 엎드려서 사과를 해도 시원치 않은 상황인 거죠. 이거 사과 안 하고 계속 가잖아요. 그 여당 쪽에서는 계속 공격거리가 되기 때문에 음, 오히려 국민의힘당은 굉장히 힘들어질 겁니다. 계속해서. 어제 그 재직증명서 같은 경우에도 그 뭐죠? 재직증명서가 여기 안 나왔네요. 그 좀 이상해요. 그 몇 가지 뭐 오타도 있고 말도 안 되는 오타도 있고, 그 다음에 그 경력증명서가 아니고 왜 재직증명서냐, 날짜도 안 맞고요, 연도도 안 맞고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게. 자, 오늘 새 거리두기 언제 발표 나나요? 어, 중대본 회의하면 오전 중에 발표 나지 않을까 싶은데, 자, 아무리 힘들어도 그죠? 이겨낼 수 있습니다. 힘냅시다. 자, 그리고 음, 두 가지 내용이네요. 그죠? 그 김건희 씨 얘기 아니면 위드 코로나 중단 이 얘기고, 그 어제 말씀을 드렸죠. 수능 생명과학 투 출제 오류 인정해서 평가원에서는 뭐 항소할 생각은 없다고 하고 전원 정답 처리하는 걸로 끝났습니다. 지금 대학, 대학 입시 정시 일정, 수시 합격자 일정이 조금씩 하루 이틀 미뤄진 것 같아요. 생활문화면 가죠. 어, 한국타이어 휴업을 했다가 다시 조업을 했군요. 뭐 노사 간에 좀 문제가 될 소지가 있는 모양입니다. 자, 오늘 날씨 안개 많이 꼈던데요. 미세먼지 농도도 상당히 높을 거라고 생각이 예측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외출하시기에는 좋지 않습니다. 어, 기온은 좀 포근한 날씨인 것 같죠? 음.
자, 그리고 뭐 나머지 내용은 지금 눈에 안 들어와요. 김건희 씨 때문에. 따라잡으려 따라한다. 삼성처럼 접는 중국폰. 자, 오포와 화웨이에서 이 폴더블 폰을 잇따라 출시를 하죠. 자, 우리가 그러면 와, 삼성전자가 추격을 받는 거 아니냐? 위험하지 않냐? 지금 폴더블 폰에 삼성이 거의 올인하다시피 하고 있는데 이걸 긍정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차피 얘네들이 만든 핸드폰이 삼성 거를 기술적으로 따라가기는 힘듭니다. 그래서요, 지금 삼성만 폴더블 폰을 내놓고 있으면 그 폴더블 폰에 대한 의식, 인식이 그렇게 많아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폴더블 폰이 아닌데 폴더블 폰만 있으면 눈, 그렇게 많이 찾질 않죠. 근데 시장의 대세가 폴더블 폰이 되는 순간 기술이 제일 좋고 좋은 제품을 찾게 되겠죠. 삼성 측에서는 더 많은 매출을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오포나 화웨이에서 이 폴더블 폰 출시해 주는 거, 시장을 확대시켜 주는 거 좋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뭐 애플은 폴더블 폰이 나오기가 좀 힘든가요? 아직. 그죠? 음, 그러네요. 앞으로 애플이 잘 팔리면 삼성 매출 오른다. 애플의 많은 부분들이 또 삼성 부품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죠. 자, 엘지와 삼성전자 파이브지 특허 보유수가 세계 이 위, 삼 위. 일 위는 저기 뭐야, 어디 중국이겠지 뭐. 그지? 화웨이인가? 음. 화웨이가 가장 많은 점유율을 갖고 있으면 뭐 합니까? 그럼 깔지를 못하는데 수출을 못하죠. 얘네들은. 안 됐죠. 자, 그래서 이제 반사이익을 우리가 보고 있고요. 아, 넷플릭스는 왜 이럽니까? 한국 때문에 먹고 사는 아이들이, 응? 우리나라 상품 가격을 올렸고 인도는 상품 가격을 내리고. 혼 좀 나야 되겠는데. 자, 아이폰 십삼 먹통 해결. <laughs> 아니, 그 왜 근데, 네. 자, 세계면, 음, 어, 비트코인이 아까 좀 악재 해소돼서 올라가고 있다. 오늘 아침에도 조금 올라간 것 같던데 앞으로 얼마 어떻게 올라갈지, 장기 추세로 올라갈지 내려갈지 모르겠어요. 음, 전 세계는 대부분 아직도 오미크론, 그다음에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이런 내용들이 계속되고 있고, 어, 시진핑과 푸틴이 반 지금 손을 잡았나요? 육 개월 만에 화상 정상회담을 했군요. 근데 사실 러시아는 좀 중국이랑 결이 달라서 그죠? 우리나라와의 관계도 좀 차이가 있고, 러시아가 우리나라 쪽에 굉장히 손을 많이 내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자, 아까 아, 뭐가 속보가 나온 건가요? 사적 모임 인원은 사 인으로 축소, 다중이용시설은 밤 아홉 시에서 열 시 영업으로 제한을 하겠다. 방역 조치를 발표를 했네요. 음. 식당과 카페는 접종 완료자로만 사 인까지 이용 가능하고 미접종자는 혼자 밥 드세요, 이런 거고요. 다중이용시설 그 관련해갖고 어, 유흥시설 등 일 그룹과 식당 카페 이 그룹까지는 아홉 시, 그 다음에 삼 그룹 시설은 열 시까지 제한이 되고, 청소년 입시학원 등은 예외를 두기로 했다. 아, 이건 뭐죠? 학원은 예외인가요? 제한이 없나요? 뭐 그렇게 되는가 보네요. 그래서 오늘부터 새로운 방역 대책을 준수, 오늘부터인가요? 언제부터인가요? 어쨌든 지켜야 하겠습니다. 자, 오늘 뉴스 읽기 여기까지 하고요. 어, 날씨가 별로 좋지 않은데 건강에 유의하시고 항상 건강하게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